탄핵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12월 3일 밤 윤석열 대통령은 실체 없는 위기 상황을 상정하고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계엄령 선포 후 맞이한 계엄 포고령 제1호의 악의성과 그 참담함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저는 포고령의 1항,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라는 문장을 읽었을 때 처음에는 휘리릭 읽고 딱 뒷부분, 즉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를 금한다는 부분에 먼저 집중해서 아, 이제 당당하게 무력을 써서 시위를 진압하겠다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곰곰이 읽어보니 그것보다도 더 이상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라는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마치 제가 난독이 온 것처럼 이 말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국회 등의 활동을 금지한다고? 무슨 뜻이지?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의 나라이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상호 견제하며 권력을 분배한다는 것은 초등학생 때부터 배우는 기본 중에 기본 원칙인데 이걸 무시하겠다는 건가? 에이, 말도 안 돼. 내가 뭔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겠지. 하지만 이렇게 전 국민에게 내리는 포고령은 그 조문이 직관적으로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문장에 유추나 숨은 뜻이 없도록 써질 것인데, 그렇다면 정말 대통령 행정부에서 나라를 운영, 아니 독재하겠다는 걸 대놓고 선포하는 것인가 하는 혼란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그게 맞더군요. 여지껏 과거의 계엄령 중에서도 이렇게 국회 등의 활동 금지를 구체적으로 내건 포고문은 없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가 지지난밤 목격했듯이 국회의 활동을 아예 몰살하려는 헌법 위배 내란을 정정당당하게 선언한 것입니다. 포고령 2항도 가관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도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행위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도하는 행위입니까? 법 중에 가장 무서운 법이 그 법이 적용되는 범위가 모호한 법이라 했습니다. 자의적 해석에 따라 누구든 타겟이 될 수 있는 무서운 조항입니다. 포고령 3항, 언론과 출판의 통제. 이 부분에 대해선 길게 말할 것도 없지요. 이건 대통령의 자격 운운을 넘어서서 이런 생각을 일말이라도 했다는 것부터 민주주의 시민으로서의 자격조차 없습니다. 포고령 5, 6항에는 계엄령을 위반하면 처단한다라는 단어가 총 2번 나옵니다. 보기만 해도 섬찟합니다. 처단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결단을 내려 처치하거나 처분하다 이며 벌주다, 숙청하다, 죽이다 등의 유의어가 나옵니다. 즉, 말 안 들으면 숙청하고 죽이겠다는 겁니다. 포고령 5항은 파업한 전공의와 의료진은 48시간 내에 복귀하고 위반할 시 처단하겠다고 합니다.
이 조항도 참 문제가 크죠. 우선 비상계엄 포고령에 조항 하나를 똑 떼어 전공의 파업을 들먹였다는 것은 파업 전공의에 대한 강력한 적대성을 드러냅니다. 해당 사안에 대한 입장을 떠나서 파업한 의료진이 처단해야 할 국가의 적입니까? 반국가 세력입니까? 또한 한 나라의 대통령이 전공의 파업과 같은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 어떠한 제도적 개선을 한다든지 논의를 충분히 하며 해결점을 향해 가려 하지 않고 계엄령이나 선포하며 옳았구나 의료진을 협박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